로그인데. 자, 로그를, 우리 지수도 마찬가지인데, 로그도 계산할 때는 밑을 통일하는 게 좋습니다. 일단은. 서로 다르면 같게 만드는 게 좋아요. 먼저 해결할 게, 얘는 뭐, 건드릴 거 하나도 없네. 5의 2, 5의 제곱, 그냥 이 식으로 놔둡시다. 얘는 계산하려면, 앞에 있는 요 2를 어떻게 해결해야 돼? 곱하기 2. 어떻게 해결할 거요?
2분의 1.
아까 앞으로 나오면 들어갈 수도 있죠.
아, 뒤 바꿀 수 있어요. 네.
그러니까 로그 7의 제곱이니까 25분의 1. 이제 밑이 7로 똑같으니까 진수끼리는 서로 곱할 수가 있어. 곱할 수. 로그의 합은 진수의 곱과 같다. 이렇게 말로 외워두기 편리합니다. 로그의 합은 진수의 곱과 같다. 슉슉. 우와. 이제 진수가 1이니까 답은 0.
아.
진수가 1이면 0이라고 그랬어요. 얘는 그냥 뭐 따로따로 하지, 따로따로 그냥 계산하면 될 것 같은데, 32가 2의 거듭제곱으로 나타낼 수 있잖아요. 5제곱. 5 앞으로 슉 나오면 3분의 5 곱하기 로그 2에 2가 남는데 그 1이잖아요. 이렇게 로그를 계산하면 밑수와 진수를 같게 만들어야 된다 그랬습니다. 얘도 여기 있고 2 있으니까 얘도 마찬가지로 로그 2에 2에 지수로 치면 3분의 1제곱이죠.
네.
3분의 1 앞으로 나갈 수가 있다 그랬습니다. 슉슉슉. 얘가 1이야. 따라서 3분의 1 둘이 계산하니까 2. 새로운 거 막 배우고 막 풀고 그러면 재밌잖아. 막 아드레날린이 막 빗발치지. 그지? 수학 공부의 묘미.
아까는 그냥 각각 따로따로 계산할 수가 있잖아요. 왜냐면 진수들이 미친 2의 거듭적으로 나타날 수 있었으니까. 근데 얘들은 그럴 수 없죠. 3이고 2고 3이고 뭐 할 수가 없잖아요. 뭐 요것처럼 한 방에 계산해야 된다는 소리죠. 그러려면 이제 정리를 좀 해야 돼. 얘는 그대로 놔두고. 더 이상 뭐 정리할 수가 없잖아요. 얘는 이제 얘를 해결해야 되잖아요. 어디로 간다고?
저 6의 제곱.
6의 제곱. 그렇죠. 3에 6, 6, 30. 얘도 마찬가지로 제대로 가야 되겠죠.
18.
3에 18이 되겠네, 그러면. 이제 밑은, 다행히 밑은 3으로 똑같아요.
그러면은 나누고
한 방에. 이제 진수끼리는, 이제 로그의 빼기는 진수의 나눗셈.
로그 3의 1.
그 다음에 더하기니까 곱하기. 36 아니야? 예, 1이네, 1. 로그 3의 1. 답은? 진수가 1이면 0이다.
감 잡히면서.
얘도 마찬가지로 각각 따로따로 계산할 수 없어. 그러면 이제 또 묶어서 해야 되는데, 묶어서 하려면 뭘 같게 한다고? 밑이 같은가 봐. 밑이 당연히 똑같네요.
네.
10, 10, 10. 이제 뭐 계산하면 돼. 자, 얘들은 뭐 그냥 근데 얘는 얘를 먼저 해결해야 되겠지?
네.
3분의 5의 제곱으로 저 정리해 봅시다. 01, 10, 4분의 1, 4분의 1, <laughs> 우리 로그의 빼기는 진수끼리 나누기 9를 곱하기로 치면 9분의 1이 되겠죠.
네.
이번에도 빼기네. 자, 나누기 9분의 25잖아요. 9분의 25. 곱하기 25분의 9. 맞냐?
네.
쭉, 쭉. 오, 이게 100분의 1인데요? 100분의 1이죠?
그럼 10분의 1.
100분의 1은 10의 제곱분의 1이니까 10의 100분의 1.
10분의 1.
100분의 1은 10의 제곱분의 1. 10의 마이너스 2제곱. 10의 마이너스 2죠. 답은 그래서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마이너스가 옆으로 슉. 10이 10이니까 1이에.
네. 오.
와, 1번 문제 보겠습니다. 일단 밑이 다 다르네. 쟤들부터 해결해야 되겠지? 얘는 더 이상 어떻게 뭐 간단히 할 수 없고. 얘 한번 보겠습니다. 얘는 20, 그렇죠. 전부 다 이제 이렇게, 거듭제곱, 소인수분해 거듭제곱으로 고치면, 이게 특히 앞으로 나오는 3분의 2가 앞으로 나올 수 있다 그랬죠. 3분의 2가 앞으로 나올 겁니다. 그럼 얘는 3분의 2 로그 남아있는 게 3의 2 이렇게 했어요. 3의 2.
똑같네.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로그 2의 4제곱 그리고 3의 제곱. 이 4분의 2가 앞으로 나오니까 2분의 1 로그 2의 3. 여기는 2의 5제곱이 될 것이고 3의 4제곱이죠. 앞으로 나오면 5분의 4가 앞으로 나갑니다. 로그 2의 3. 자, 여기까지 왔습니다. 여기까지 이해됐나요? 일단 이렇게 정리를 해놓고 이제 여기는 이제 자세히 봤더니 이 3분의 1을 지수로 옮길 필요 없이 얘하고 얘가 서로 똑같잖아요. 이게 예를 들어서 얘를 A라 그래. 그러면 A 더하기 3분의 2A.
3분의 5A.
3분의 5A가 되겠지. 3분의 5A. 그러니까 얘는 3분의 5 곱하기 로그 3의 2와 같다라고 할 수 있네.
3A.
됐나요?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로그 2의 3이 똑같잖아요. 이렇게. 로그 2의 3은 똑같죠? 이렇게 지수로, 이 앞에 있는 2분의 1과 5분의 3을 지수로 보낼 필요가 없어요. 그럼 2분의 1 더하기 5분의 4만 계산하면 얘를 B라고 생각하면 10분의 10분의 13이냐?
10분의 13. 13. 네.
아, 10분의 14. 그러니까 얘는 10분의 13 로그 2의 3. 됐죠? 여기 3분의 하고 로그 3의 2 사이 곱하기 다 생략됐어요, 지금 이렇게.
네.
곱하기는 교환법칙 성립하니까 얘네들끼리 계산하고 얘네들끼리 계산할 수 로그끼리. 그치? 상관없죠? 자, 5, 10 약분 하면 2잖아요? 숫자 먼저 계산해보면 2, 3은 6분의 13. 그 다음에 로그는 아까 했잖아요. 곱하기 할 때는 3, 3, 2, 2 둘이 없어진다고. 밑변환 공식에서. 그지?
네.
기억나죠? 슉, 슉 없어진다고 생각하면 돼. 그 답은 6분의 13이 되겠죠. 6분의 13.
옛날
나 숫자가 너무 적어. 오케이. 두 번째 문제. 자, 두 번째 문제, 두 번째 문제. 오, 다행히 지수. 3은 놔두고 먼저 지수 문제가 간단히 해결해야 되는데, 보니까 밑이 3으로 똑같네요. 마음에 들죠? 자, 지수부터 계산해 보겠습니다. 똑같으니까 이제 한 방에. 2 넘어가면 4의 제곱 4, 4, 16.
곱하기
플러스니까 곱하기
5
5.
나누기
그 다음에 빼기니까 나누기. 3 넘어가면 2에서 제곱 8이잖아, 8.
네.
나누기 8은 곱하기 8분의 1. 숑숑 2. 얘는 이렇게 로그 3에 2, 5, 10. 이렇게 됐네요. 이제 최종적으로 3의 로그 3의 10. 아까 지수의 로그가 있으면 3하고 10을 서로 바꿀 수 있다고 그랬어요.
네.
그러니까 10에 로그 3의 3.
아, 1
3, 근데 로그 3의 3이 1이니까 답이 10. 이런 값을 얻겠네. 쩔지?
네. 아, 더 있네. 얘도
로그가 지수에 있으니까 8하고 3을 서로 바꾸면 2의 8. 8이 2의 몇 제곱?
세제곱.
4제곱. 얘도 루트 10과 둘이 9하고 바꿔. 9가 3의 제곱.
와. 그럼 저게 다 앞으로 나오죠.
이제 끝났지. 3 앞으로 나가면 이제 여기가 3이잖아요.
네.
로그 2에 2는 1이니까 3의 세제곱. 빼기. 루트 10에 2 앞으로 나가니까 제곱. 27 빼기 10. 17.
답은?
네?
답은?
아, 이거 1.
답은? 1이네.
네.
이유가 뭔지는 알죠?
밑변환 공식이 뭐지?
밑변환 공식에서 밑이 3, 뭐 아무거나 여기 있는 숫자를 해도 되고, 없는 숫자 10으로 해보죠. 10. 뭐 로그 10에 3, 로그 10에 5, 얘도 로그 10에 5, 로그 10에 7, 로그 10에 7, 로그 10에 3 하니까 숑숑숑숑숑숑 약분돼서 1이 된다라고 할 수가 있네요. A, B, C 중 크고 작고 구분하여라. 뭐 계산하여라. 그런 말은 똑같겠지. 얘는 2의 1제곱 곱하기 2의 로그 2의 4 이렇게 고칠 수 있는데 우리 지수 법칙에서 더한 것은 곱하기 지수끼리 더해주죠.
네.
2 곱하기 4하고 2하고 바꿀 수가 있어요.
네.
4, 8. 81은 3의 4제곱.
4제곱.
바로 계산해도 되고, 일부러 진수에 곱하기니까 로그에 합으로 고칠 수 있는데, 루트 3은 3분의 1제곱이죠?
네.
그지? 얘는 4 앞으로 나가니까 4. 3분의 1 앞으로, 2분의 1인데, 루트니까 3의 2분의 1제곱, 2분의 1, 2분의 9.
아, 저는
됐냐?
네.
얘는 2 로그 4는 2의 제곱, 64는 2의 6제곱. 자, 이번에는 그냥 바로 계산합시다. 8은 2의 세제곱이잖아요.
네.
얘는 루트 2의 세제곱, 2가 생략되어 있으니까 2분의 3제곱, 2의 2분의 3제곱. 맞냐? 요 2 앞으로 나가서 분모가 된다 그랬잖아요. 2가 앞으로 나가 분모. 원래 있던 2.
요 2는 남아있고, 그 다음에 얘 둘이 계산하면 곱하기니까 지수끼리는 서로 더해주죠. 6 더하기 2분의 3은 2분의 15?
네.
슝슝 2분의 15가 되겠네요. 누가 제일 크죠? 얘가 제일 크네, A가.
네.
그 다음에 C, 그 다음에 B.
B.
이렇게. 이렇게 바로 계산이 되고, 곱하기니까 로그의 합으로 고쳐서 계산이 되고. 6번 가겠습니다. 요런 녀석일 때 얘를 구해라. 그럼 구하고자 하는 것부터 먼저 정리를 해보면 얘는 이게 지수끼리 곱하죠, 곱해. 아, X, Y, Z만 알면 되네요. X, Y, Z. X, Y, Z는 여기 있겠지. 일단 문제를 계산하려면 밑을 통일해야 된다 그랬어요? 4가 2의 제곱이잖아. 요 2분의 2 하니까 얘가 1로 와가지고 없어지지. 이렇게 2의 y. 여기도 마찬가지로 8은 2의 세제곱. 3 앞으로 가서 분모가 돼. 없어져. 그러니까 얘는 로그 2의 z. 로그의 합은 진수끼리 곱하기. 진수끼리 곱하기. 따라서 x, y, z는, 자, 진수는, 얘가 진수잖아요, 진수. 진수는 2의 1제곱, 2. 실제로 둘이 같아야지 1이잖아요. 자, 아까 했잖아, 우리 로그를 지수로 고치는 방법. 진수는 2의 1제곱, 이렇게. 따라 답은 2의 제곱이니까 4.